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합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우리 이십 절 합독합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아멘. 우리 금요철야 시간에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지팡이입니다. 하나님은 없는 걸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 가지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오늘 귀한 찬양 들었는데 찬양의 달란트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쓰임받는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거 가지고 하나님이 요구하시더라고요. 오늘 출애굽기 사 장 말씀에 보면 이 절에도 모세에게 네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물어보십니다. 지팡이니이다. 그런데 오늘 이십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보면 하나님의 지팡이로 바뀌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팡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되어지면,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더하여 주시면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나라, 아, 제가 오늘 책을 읽다 보니까 여기 오늘 우리 교회가 천구백오십팔 년생들이 많으세요. 개띠, 우리 곽병희 권사님 맨 앞에 제가 눈에 보이는 오십팔 년 개띠. 그때 일 인당 국민소득 지엔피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그때 사셨던 분들 모르시죠? 칠십팔 달러. 일 인당 일 년 지엔피가 칠십팔 달러. 지금 삼만 불, 삼만 달러 시대잖아요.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몰라요? 심지어는 우리나라가 세계 이 위 선교사 파송국이 될 정도로 성장을 했어요. 엄청난 은혜죠. 그런데 그 이유가 뭘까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정들로 채워져 가면서, 복음의 역사들로 채워져 가면서 나라가 성장하고 발전했다는 거예요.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나의 지팡이로는, 내 지팡이로는요 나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중간에 제가 오늘 시간이 많지 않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을 앞에 부분을 안 읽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요, 나는 못 나간다 그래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요. 나는 입이 뻣뻣한 자라고 이야기해요. 십삼 절 말씀에 보면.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스데반이 모세에 대한 설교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미 애굽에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모세는 말에나 능한 사람이라고 표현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없습니다 고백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게끔 하시더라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데 오늘 사 장 한번 펴놓으셨으면 일 절을 한번 좀 보세요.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너의 백성을 구원하라고 할 때 뭐라고 일 절에 이야기하냐면 사 장 일 절입니다. 모세가 대답하는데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얘기해요. 또 십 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아뢰냐면 나는 본래 말을 잘 못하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셔도 나는 입이 뻣뻣하고 둔한 자입니다. 나는 말 못합니다. 변명합니다. 십삼 절 보면 노골적으로 얘기하죠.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내가 어떻게 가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은요, 모세가 가지고 있었던 모세의 지팡이, 내 손에 무엇이 있느냐, 없는 것 가지고 따지지 아니하시고 내 손에 무엇이 있느냐 물어보실 때 내 손에 지팡이가 있습니다. 근데 그 지팡이를 가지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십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게 했다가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게 했다가 손에 문둥병이 들게 했다가 아니면 멀쩡하게 바꿔놓으셨다가. 무슨 얘기죠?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과 표징이에요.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음성이 그겁니다. 오늘 우리 찬양도 그렇게 이어보니까 그런 찬양이잖아요. 처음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로 다른 곡조로 세 번이나 들려주셔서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라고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하실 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 안에 있을 때, 그 능력 안에 있을 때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고 살아야 될 거, 아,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구나. 오늘 우리 에이치에프씨 연주회를 한다 그래서 제가 여덟 시에 연습 마치시고 여기 중성전에 올라오기 전에 음, 내려가서 기도를 해드리면서 제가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한 기도는 아닌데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우리에게 찬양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는데 우리 에이치에프씨 찬양대원들이 그동안 준비한 찬양이 들려질 때 성도들의 귀로만 들려지지 않게 하시고 심령으로 들려지게 하시고, 또 그 찬양을 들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탈 때 찬양할 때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악신들이 떠나갔던 것처럼 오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온 이들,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온 이들이 이 찬양을 들으면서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그런 역사가 우리 성도들의 심령에 임한 줄로 믿습니다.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가 계산하고 생각한 것 이상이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능력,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그거 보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모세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모세를 움직이시고 모세를 사용하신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예전에 전도왕이었던 무디 목사님, 무디 목사님이 영국에 가서, 무디 목사님이 배운 게 없잖아요. 구두 수선공이었잖아요. 영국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영국에 아주 지식이 있는 청년이 그 설교를 들으면서, 복음을 들으면서 깨달아졌으면 좋았을 텐데, 무디 목사님 설교 다 마친 다음에 내려오는 무디 목사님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니까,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문법적으로 열여덟 군데나 틀렸습니다. 열여덟 군데나 틀렸습니다. 무디 목사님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맞습니다. 하나님이 나같이 무식한 사람을 쓰시는 것 자체가 기적이죠. 내가 말할 때마다 틀린 것을 정확하게 아는 당신 참 대단합니다. 그런데 그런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하나님을 드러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에게 그렇게 지혜를 주셨는데, 지식을 주셨는데, 그 지식을 가지고 얼마나 많이 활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더라고요. 그 청년이 그 질문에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자, 우리는 내 능력, 내 실력, 내 노력, 내 경력을 가지고요, 절대로 세상에 바로 왕을 이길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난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갈 수 없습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그렇게 고백했던 모세에게 오늘 함께 읽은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려주세요. 하나님의 지팡이. 같은 지팡이였는데 이 절에 나오는 모세가 가진 손에 들려있는 내 손에 있는 게 무엇이냐, 같은 지팡이였는데 인간 모세가 가졌었던 그 지팡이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뱀이 되게 했다가 지팡이가 되겠다 하시면서 보여주는 게 뭡니까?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것이라고 하는 증거죠. 오늘 우리에게 들려줘야 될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 경험입니다. 전 우리 불꽃교회에서 뭐 찬양의 소리만 울려 퍼지는 게 아니라 이런 찬양의 연주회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경험이 많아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릴 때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는. 오늘도 제 마음속에 이런 감동이 오더라고요. 우리 이재영 권사님 아내 되시는 우리 이경순 집사님이 그동안 암투병 하셔서 항암 치료를 너무 많이 하셨죠. 그런데도 저희 이경순 집사님 오늘도 오셨어요. 연습하는데요. 제가 아까 여덟 시에 내려가서 기도, 우리 찬양단 위해서 기도하러 내려갔는데 맨 뒤에서 그 찬양을 듣고 앉아 계시더라고요. 참 모습이 귀해요. 왜냐하면 그 집사님이 교회에도요, 우리 교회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부 예배 때 이제 예배 자리가 꽉 거의 다 차는데 예배 시작할 때 제가 입내할 때에는 그래도 자리가 많이 비어 있어요. 한 십 분 지나면 꽉 차더라고요. 예배 시간 지나서. 그런데 환자신데 또 불구하고 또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다가도 틈만 나서 퇴원해서 집에만 들어와 계시면 꼭 예배 오시고, 치료받으러 입원하러 가시면서도 교회 오셔서 예배 드리고 가시고, 근데 예배 전 삼십 분 전에 오셔서 예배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 심한 암투병을 하시면서 이 자리에도 계신데 전 얼마나 그게 귀하게 보이는지 몰라요. 우리는 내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요, 모자르지만 부족하지만 약하지만 하나님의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건강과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모세가 가진 것 보잘것없는 지팡이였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모세가 다시 애굽에 들어갈 때 내 손에 하나님의 지팡이가 들려졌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도하는 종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 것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자랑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지팡이가 나에게 있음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염려가 하나님의 능력이 더하여지면 염려가 아니라 평안의 제목으로 바뀔 거고요. 지금 고통스러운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지팡이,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들어가면 그것은 간증의 제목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귀한 찬양 듣고 은혜 받았는데 그 마음의 여운을 가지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찬양단도 없어요. 우리 같이 기도할 텐데요. 아, 지금 열 시 이십 분인데 평안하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것 헤아려 봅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것 가지고 살아갈 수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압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들고, 그 능력의 지팡이를 붙들고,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붙들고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